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엘리의 때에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엘리의 두 아들이 제사장으로 있을 때예요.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패배합니다. 패배하고 나서 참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왜 졌을까? 결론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게 하셨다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야, 그러면 우리 전쟁에 언약궤를 가지고 오자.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오자. 법궤를 가지고 오고 이스라엘은 환호성을 지르며 블레셋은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이 어떤 작정을 했어요? 야, 어차피 죽을 거 종이 되어 죽으나 싸우다 죽으나 우리 대장부처럼 하자 하고 싸웠는데 어떻게 됩니까? 블레셋이 승리해요. 그날 승리하면서 예언대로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게 됩니다. 한날에 죽게 되고 더 나아가서 그날 그 자리 소식을 들었던 엘리도 의자에 앉아 누워있다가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고 맙니다. 더 나아가서 이 엘리의 아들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을 하고 있었어요. 해산을 할 때가 되었는데 그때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을 낳으면서 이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어요. 영광이 떠나갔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셨습니다. 엘리에게 재차 강조하셨고 네가 네 두 아들, 그런 불량한 두 아들을 그대로 놔둔다면 너희 집에 재앙이 있을 것이고 특별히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루에 죽을 것이다. 더 나아가서 너희 가문이 이제 나이 든 사람, 노인이 없을 것이다. 노인이 없고 앞으로 이제 더 이상 아이가 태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 가문이 끊어질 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셔야 됩니다. 무엇을 아셔야 됩니까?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clears throat> 말씀을 받고 살아가는 자리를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을 어떻게 지금 양육하고 있습니까? 이거는 쉽지 않아요. 저도 쉽지 않고 여러분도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더 자녀들을 위할 때, 여러분이 위한다는 표현이 무엇이냐면 자녀들이 세상 길로 가고 세상의 것들만 바라고 세상의 것들에 중심할 때에 여러분 그 자리에서요, 하나님은요, 그래? 네가 나보다 너희 자녀를 더 사랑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어차피 자녀 따라가다가 자녀도 죽고 나도 죽을, 우리도 죽는 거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개입하시는 거예요. 치셔서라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다른 믿음의 후배들과 다른 믿음의 가족들이 그것을 보고서 경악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야 되는 것이죠. 어쨌든 엘리의 가문은 이제 끝나게 되고 사무엘로부터 이제 이스라엘이 새롭게 시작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탈취해 갑니다. 이제 뭐예요? 예, 고대 근동의 전쟁은 신과 신의 전쟁이에요. <clears throat> 블레셋 신 다곤, 우리의 신 다곤이 이스라엘 신 여호와를 이겼다.
그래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다가 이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당 안에 둡니다. 이제 포로로 잡혀온 거예요, 여러분. 포로로 언약궤를 가져다가 다곤 신당에 다곤 그 신상 옆에 딱 뒀는데 다음날 눈을 떠보니까 이 신상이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땅바닥에 얼굴이. 깜짝 놀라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 다시 신상을 세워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이었는데 또 보니 깜짝 놀랄게 이제는 엎드려져 있는데 머리가 잘려나가고 두 손이 잘려나갔어요. 머리 능력을 이야기하죠. 능력이 없는 신이라는 거예요. 두 손이 잘려나갔다? 일할 수 없는 신이라는 거예요. 언약궤 옆에서 이 다곤 신이 무너지는 것과 동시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블레셋 땅에 독한 종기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요. 이 사람들이 이제 두렵고 떨죠. 그리고 다곤 신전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야, 안 되겠다. 저 법궤를 좀 옮기자 해서 옮긴 곳이 가드라는 곳이에요. 이 블레셋은요, 5개 도시의 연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일 큰 데가 아스돗이었고, 이제 가드로 가요. 가드에서도 동일하게 독한 종기가 일어나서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니까 이 가드의 사람들이 에글론이라는 곳으로 이제 보냅니다. 에글론에 가서 사람들이 이제 긴장을 하죠. 이제 우리 죽게 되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일부러 패해서 저걸 우리한테 보내서 우리로 독한 종기로 죽게 하였다. 그러면서 이제 엄청나게 고통스럽게 있다가 이제 여러 도시로 이제 에스글론이라는 도시까지 갔을 거예요. 가사라는 곳도 갔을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도시 도시를 다니다가 이제는 지방으로 보내버리는 거야. 도시에 있게 하지 않는. 그런데도 계속해서 거기 악한 종기로 사람들이 죽어나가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좀 지혜를 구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을 부를 수 없으니까 2절에 보면 제사장과 복술자들, 그러니까 그 블레셋 땅에 제사장으로 있던 다곤을 섬기던 제사장과 이 점치던 복술자들을 불러서 지혜를 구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요, 어떻게든 하나님의 지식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그들에게 지혜를 줍니다. 어떤 지혜였습니까? 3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이제 어디서 이제 주워들은 건 있는 거예요. 아마 저기 이제 이 사람들의 볼 때는 언약궤는 성물이니까 우리가 성물의 범죄를 할 때는 그것에 5분의 1을 더하는 속건제가 이스라엘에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이 법궤 안에 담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이 물건으로만 보다 보니까 이 속건제를 드리자. 그래서 법궤에다가 어떻게 드리면 되느냐. 근데 여기서 이게 뭐라고 하면 거저 보내면 안 된다. 여러분, 거저 보낸다는 게 뭐예요? 그냥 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값을 치르고 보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도 우상들도요, 무언가 잘못과 무언가 자기들에게 오는 재앙 속에서 두려워하면서 무언가 더해서 이 모든 것을 이겨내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삶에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는요, 여러분, 우리 무엇을 더해야 될까요? 거기 믿음을 더하는 거예요. 확신을 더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을 대하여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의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이렇게 돼서 이제 결국에는 꼭 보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꼭 보내야 돼. 저거 우리 땅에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금독종과 금쥐 형태를 그러니까 독한 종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종기 모양의 금과 이 종기를 퍼뜨렸다고 생각하는 쥐의 모양으로 이 5개의 금덩어리들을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레셋은 5개의 도시로 연합된 국가이기 때문에 각 방백들을 대표해서 하나씩 하나씩 대표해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모르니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그 금독종 5개, 금쥐 5개를 올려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새 수레를 준비해요. 원래 하나님의 언약궤는 제사장이 메고 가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들은 그런 지식이 없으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최선을 다합니다. 수레를 새로 만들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나름대로 종교에서 가장 선한 거, 이제 가장 자기들의 회개의 자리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서 두려움의 자리에서 내려놓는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막 새끼를 낳은 두 암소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젖이 나오고 있는 이 두 암소를 수레 앞에 세우고 언약궤를 놓고 금독종과 금쥐를 놓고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는 거예요. 제일 경계선에 있던 땅이 벧세메스였던 땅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보내는 거야. 보냈는데 사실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젖을 먹여야 될 이 어미가 자기 송아지를 이제 가둬놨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미는 다 자연스럽게 자기 송아지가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 게 맞겠죠. 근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우리를 치는 것이라면 이 소들은 그냥 이스라엘 땅으로 가게 되겠지만, 이것이 그냥 우연이라면 다시 젖소들이 자기의 새끼가 있는 곳으로 돌아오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게 돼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벧세메스로 가는 소들의 모습을 보셔야 돼요. 특별히 소들이 어떻게 갑니까? 12절이죠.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라고 해요. 울어요. 소가 다 눈물을 막 흘려요. 왜 울겠어요? 새끼들을 두고 가야 되잖아요. 우는 그 소들을, 그런데 절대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바로 벧세메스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것이 무엇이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씀을 신뢰하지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대로 따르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몇 번 경고를 하세요. 메시지로, 찬양으로, 삶의 어려움으로 경고를 주셨을 때 여러분들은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으셔야 돼요. 혹시 내 삶의 어떤 부분에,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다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이 문제였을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말씀을 따르지 못했을까? 때로는요, 하나님, 우리가요, 우리 스스로 자만해요. 가나안 땅에 있던 이스라엘들이요, 그 땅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풍성한 소산이 나오니까 이것이 다 자기들이 얻은 것이라 생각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자리가 그런 거예요. 주셔도 하나님 주신 것으로 여기며 감사로 받고 나눌 줄 알아야 되고 섬길 줄 알아야 되는 게 당연한 믿음의 자리고, 때로는 어렵고 힘든 자리에서는 하나님이 고난을 우리에게 왜 주셨을까? 혹시 내가 주님 앞에서 정직하게 온전하게 서지 못함 때문일까? 혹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섬기는 자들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해서 있을까? 여러분, 믿음은요, 하나님 안에 자꾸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두렵고 떨림의 자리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교만하고 자만해서 이거 다 내가 한 거야 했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시고 하나님 블레셋에서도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시잖아요. 내가 능력이 <clears throat> 없는 게 아니라 너희가 능력이 하나님을 붙들지 못하니까 능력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리들. 여러분, 블레셋에 들어갈 때는 포로처럼 들어가셨잖아요. 다곤 신전 안에 마치 포로처럼 끌려갔던 하나님께서 지금 벧세메스로 향하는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마치 승리한 개선 장군처럼 완전히 승리한 승리자의 모습으로 나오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에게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안에 담겨져 있을 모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이 자리의 모든 일들을 하시면서 여러분 16절 말씀 보세요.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드디어 블레셋 사람들이 확인한 거죠. 야, 이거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우리를 치시는 거구나. 여러분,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얼마나 두려워하게 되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도 알게 되는 거예요. 뭘 알게 됩니까? 저들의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시면 저 백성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백성들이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세상은 우리를 절대 감당할 수가 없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왜 내가 지금 주저앉고 있는가? 왜 내가 꾸꾸러져 있는가? 믿음의 능력 보셨나요?
특별 새벽기도 끝나고 어제 몇 분에게 소감을 좀 부탁을 드렸어요. 받은 은혜를 좀 나눠주세요. 근데 너무나 감사한 게 몇몇 가정들이요, 부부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가정이 제일 많았어요. 같이 나오니까, 같이 나와서 같이 기도하니까, 같이 기도해서 같이 예배하니까 내가 왜 이 자리에 있어야 되고, 내가 누구 때문에 이 자리에 있고, 물론 하나님, 그 다음에 뭐예요? 아내와 남편. 여러분, 내 몸인 아내와 내 몸인 남편에게 여러분 자꾸 화를 내고 내 중심으로 무엇 해봤자 무엇이 남겠습니까? 그런데 무엇을 놓쳐서 그런 거예요? 자녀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고 부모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고 무엇을 놓쳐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자리라는 걸 자꾸 놓치니까. 하나 되기로 하신 하나님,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 그러면 내 몸을 내가 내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몸인 단 하나의 내 반절인 남편과 아내를 여러분 섬기기 위해 하나님 보내신 것이지, 여러분의 노예처럼 부리기 위해 보낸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 보낸 자리가 아니에요. 섬겨보시라니까요. 한번 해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여러분 알게 되실 거예요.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자녀를 어떻게 다 이깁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는 제일 미련한 부모죠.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때문에 자식이 자꾸 하나님으로 갈 수 있게끔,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끔, 여러분 때로는 아픔을 감당해서라도 잘라낼 마음으로라도 하지 않으면 자식도 하나님을 떠나 죽음의 길로, 나마저도 그 자식 때문에 매일 고통 속에 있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일하십니다. 근데 자꾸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니까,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하나님보다도 나를, 이 특별새벽기도 기간에 가족들이 자녀를 바라보며 온 가족이 같이 이렇게 새벽기도 나와서, 또 어떤 분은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서 예전에 주신 은혜들이 있었는데 그 은혜 망각하고 살고 있었던 시간 속에서 다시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역시 이 모든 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가장 큰 유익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이요, 부모의 모습을 봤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엄마, 아빠, 기도하는 권사님, 장로님, 기도하는 선생님, 전도사님을 본 거예요. 특별히 어떤 것을요? 저는 가장 큰 유익은 이 아이들 엄청난 축복을 받았잖아요. 뭐 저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 전도사님들에게, 우리 선생님들에게, 또 다른 집사님들에게 이 아이들이 엄청난 기도를 받고, 여러분 기도를 받고 자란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한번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이 기도 속의 축복 속에서 받고 이 아이들이요, 정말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낼 거예요. 때로는 여전하겠죠. 아직은 우리 아이는 이것도 연약하고 저것도 아프고 또 저것도 부족하고 지혜도 부족하고 지식도 부족하고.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은 뭐 완전하셨습니까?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공부 잘하시고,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관계도 좋으시고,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다 잘 되셔서 지금 이리처럼 부모의 자리에 서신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만 붙들고 있으면 연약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연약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역전을 이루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에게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능력이 하나님을 붙들지 않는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불순종과 우리의 배신에 있는 거예요. 오늘도 다시 한번 내게 은혜 주신 하나님, 능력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며, 여러분 어제 우리가 무엇을 나눴습니까? 언약궤 형식을 가져간다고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다윗이 블레셋 앞에 나갈 때마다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그때 골리앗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물맷돌 가는 게 이 기도의 작업이에요. 물맷돌 다듬는 게 이 기도의 시간이에요. 예배의 시간이 소막되게 준비하는 게 예배의 시간이에요. 물맷줄을 담는 시간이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작은 것 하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것, 주신 은혜에 비해서 작은 것 하나하나가 준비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그 자리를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역전을 이루시는 줄 믿으시며 오늘 하루 또 오늘 하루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며 내일 여러분 예배 드리실 때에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흔들리지도 않으시고 스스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찬양하지 않으셔도 하나님 스스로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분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마치 내가 예배 드리는 것처럼, 내가 기도를 드리는 것처럼, 내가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내가 마치 무언가를 하는 것처럼 선줄로 알고 있는 우리의 교만을 치시고 오늘 시간 오직 주님께만 능력이 있음을 확신하며 주님을 놓치지 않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모든 자리를 하나님 말씀으로 지켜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직도 여전히 기도의 제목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남편을 바라보고 아내를 바라보고 부모를 보다가, 특별히 하나님 자녀를 보다 보면 답이 나오지 않고 또 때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가 보여줘야 될 모습은 그저 주님만 바라보고 그저 주님만 붙들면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하여 자녀에게 믿음의 구원으로 역사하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역전을 이루신 하나님 놓치지 않고 오늘 하루도 모든 자리, 사람의 눈치, 사람의 말들, 사람의 손가락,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으로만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능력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토요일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그 능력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우리에게 그 부활의 영광으로 다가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